아니 유튜브에 보니까 그 누가 커뮤니티 이런 거 영상 저거 사진을 올렸는데 그 고양이가 두 마리라서, 아 강아지인가?
음.
하여튼 두 마리라서.
강아지 두 마리인데 두 개 샀더니 하나에 팔았는데.
<laughs> 맞아 맞아.
아, 나도 그거 봤어.
아, 다들 알고리즘에 다 무서운 알고리즘.
알고리즘에. 이쯤 되면 알고리즘을 검색해서 주는 게 아니라 그냥 니 이거 먹어 하고 그냥 쑤셔 넣는 거 아닙니까?
<laughs> 떠다보기.
응.
아니면 사포스미도 그 반려동물 관련 저거 영상이나 이런 것들 봤을 수도 있어요.
음, 그럴 수 있죠.
네, 그러면은 그거랑 연관해서 뜨는 것 같아요.
마음을 다해 기도하렴.
인사,
지켜볼게.
용기가 가상하고
용가.
부수기 좋은 고철이 오고 있어.
피가 뜨거워진다.
눈싸움을 하겠다고?
나하고 눈사람 하겠다고?
심장이 아파도 놀라지 마라.
눈싸움, 눈싸움.
아, 눈사람? 아, 눈싸움. 어, 내가 눈사람이라고 했구나.
응. 어, 윷놀이 잘할 것 같은 마틴이다.
맞아. 윷놀이. 윷놀이 말렙.
아, 이제 왕 옷을 입는 걸로 바꿔야 되나?
<laughs> 정치 잘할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 할 때가 됐나?
<laughs>
흥, 엄살 같은데?
아, 내가 도와줄 수 있을까?
개수가 잘 들어왔어.
개수 저만 맞은 게 아니었나 보네.
뭐야? 아, 내가 실수했어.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
지켜라.
엄살 같은데?
다시 태어나.
오, 살았다.
옆에 니콜라스. 아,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어우 공포, 어우 공포.
엄살 같은데?
스폰지밥!
오케이, 나이스.
잡았어요. 나이스, 고마워요.
미아 조심, 미아 조심.
오! <laughs> 어쩔 수 없었어요. 피가 너무.
상자가 안 깨져.
오! 야! 방금 뭐야? 이게 바로 치카의 전성기 고인물.
나이스.
아, 예!
Oh yeah!
어 예.
Oh yeah! 어, 이거 타워가 이번엔 마틴, 윷놀이 잘하는 마틴한테 갖다 제.
나의 피가
어, 어 근데 나 리체에 잠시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아, 잘 물었는데.
아이쿠야.
나이스.
갈 필요가 없었네.
요, 요, 요 조심해요.
에에.
어, 나 핑 찍었는데 왜 안 보여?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어머.
까마귀 궁이.
어, 말도 안 된다. 진짜 말도 안
아이고.
진짜.
된다.
어, 진짜.
어.
네.
나도 봤다.
근데 어예가 또 안 맞았어. <laughs> 오, 나이스. 미아. 아이고 뭐야. 씨 죽겠다.
개수 없어요. 가는 중?
홀딩 중 니콜라스. 아이고 아까워라. 나이스.
나의 피가 너의
노맨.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아,
아깝다. 딜이 조금 모자랐네.
전 죽었어요.
응, 아쉽다.
봤지? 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
아, 오는 거 알고 있었는데 아쉽다. 눈보라 나이스.
저희가 사람이 모자라서 언덕 뒤까지 들어가면은 지원하기 힘들다.
엄살 같은데?
일로 와, 어디가?
나이스.
살짝 빼야 돼요.
루이스 개피, 루이스 개피.
루이스 개피, 루이스 개피!
아!
그래도 얘를 먼저 잡는 게 나아져.
어, 스킬 하나만.
이게 맞아. 나 뒤로 돌아갈게요.
나이스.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까비.
여기 있으면 오지 않을까?
또 왔다, 또 왔다. 임경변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흥,
아이고, 이거 안 맞네. 미안하다, 니코라. 미안하다.
아야, 아야.
미안하다, 니코라. 미안하다, 니코라. 너는 희생해서. 어, 우리 팀 가네. 오케이, 빡쳐. 어, 어, 루이스 나왔어요.
컷이요?
나이스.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나이스 침묵.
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나이스.
루이스도 잘 물었는데.
아!
으.
갈게요, 제가. 나와랑.
나이스.
어, 아무도 안 죽었어, 다행. 아니, 근데 방금 앙 소리 났는데 캐롤 피 하나도 안 깎였는데?
어, 나 세계수 맞는 범위였는데 안 맞던데?
오, 역시 치카.
오.
개잘해. 어, 괜히 왔다, 여기.
짜릿짜릿한 이 느낌.
분명히 난 원 안에 있었는데 안 맞더라.
세계수 나무도 보고 피해버리신 거지.
어.
동체 시력 뭐야?
대단하다.
캐롤 그 잡채.
나는 똥물리애야.
오케이. 쟤들, 어, 우와!
어우.
고마워요.
이야.
<laughs> 야.
<laughs>
<laughs> 근데 오른쪽에 조심해야 돼요.
흥, 엄살 같은데?
거미 검사영. 우와, 대박인데?
아이고, 우리 마틴.
아.
좀 친해져. 빼는 게 좋겠다, 니코라. 미셸이 노리고 있는 루이스를 잡으러 가야지. 안 오나?
그래?
안 올 것 같은데.
루이스 무는 순간.
개피! 나이스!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laughs> 근데 궁을 쓸 필요까지 있었나, 내가. 애들 다 들어올 줄 알았더니 세개수라도.
나 앞, 앞에 빙판길 깔아놔서 못 왔나봐.
음, 음, 음. 견제가 너무 좋았다.
간 사람 보여봐.
어, 애들 오고 있다.
오네.
어, 뭐야? 괜찮아. 날 죽여줘, 제발. 제발 날 죽여줘.
까마귀 때리고 있어요. 까마귀 개피.
아싸, 다시 태어난다.
네, 두 명.
타워를 공격해 간
어, 뭐야, 세계수! 아, 안 들렸어. 저거, 저거 때문에 궁.
아, 리첼.
저거 미아 잡으면 이득?
오케이. 어?
안돼, 도망갔어.
아, 미아 개피였는데.
에, 에, 궁 쓰고 있는다고.
공포, 공포.
나이스.
공포, 공포.
아니, 니코라 뭐 해봐. 클릭 없었어? 빼야 된다, 이거.
아, 너무 더 아파요.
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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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오, 뭐야.
타워 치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생각. 어, 때려 죽겠다.
너 왜?
오, 나이스. 나이스 마틴. 오케이, good!
저 타워가 근데 타워가!
괴로워하는 모습.
아.
타워가!
<laughs>
<laughs> 여기저기서 들리는 디루이스 조심.
루이스! 뒤 루이스!
어, 올라갔어요. 다시. 오, nice.
전방 타워 공격은 할만했어.
나이스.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Nice.
어.
또진이 혼자 루이스 잡네? 대박인데?
타워를 공격해 간사람을 보여봐.
또진이 위장 갑시다. 안되겠다.
나이스.
일로 와, 이 녀석아. 나와랑. 잡기! 안돼. 컷.
넌 또 뭐야?
와. 와, 겁나 세다. 나 임팩트 먹었네.
엄살 같은데?
오.
안 죽나?
일로 와. 아이고, 안돼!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체면.
혹시 몰라서 벌 박으면서 뺐어. 아.
아.
아, 거미 조준이 잘못됐어요.
까비. 아이.
라인 쪽 밀었어요. 갈게요, 금방.
엄살 같은데?
저 세계수 각 조심. 네, 아 이거 디티
오, 뭐야?
아이고, 이게 빙판길이 안 나가네?
박아놨어.
어잉?
어, 엄살 같은데?
이거 나라!
어 근데 이거
루이스 컷, 루이스 컷, 루이스 컷. 나랑. 잡기 한번 할게요.
네.
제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이스.
와, 나 죽을 뻔했다.
어, 진짜 다행이다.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루이스가 슬금슬금 오길래 그냥 걔 잡았어, 그냥.
크로센, 나한테 필요하나?
나와랑. 먹었어요.
짜릿짜릿한 이 느낌 최고야.
오, 맨.
괴로워하는 모습 보기 좋던걸?
<laughs>
나이스.
Good.
좋아요. 치카 킬이랑 딜량 뭐야?
나?
음.
아이 니콜라스 옆에도 있네. 아이.
갑니다. 제가 글로 갈게요. 조심. 어, 루이스도 있다.
까마귀 이 정도면 그냥 잘 뺐고.
아유, 궁! 망했다. 나이스. 나이스.
괴로워하는 모습 보기 좋던걸?
나이스.
와, nice.
날 위해 있던 건 아니잖아.
어 잘 물었는데 심지어.
타워를 공격해 간사람을 보여봐.
Nice!
나이스. 호자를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상자가
Double kill. 아, 근데 십오 초라서 좀 애매하지 않을까요? 그냥 빼는 게 좋겠다.
그래요. 네, 네, 저 뺄게요.
어, 뺄게요, 뺄게요.
그래서 예.
아니, 너무 저거 시간이 없다.
애들이 레벨이 삼십이 넘는 애가 없구나.
엉금엉금.
엉금엉금 나이스. 농락 잘했다.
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
이것 봐라, 나 적진까지 들어갔다.
어.
부수기 좋은 고철이 오고 있어.
어, 방금 나 물릴 뻔했다.
야, 까마귀가 쫓아.
엄살 같은데?
개수 조심해요.
개피? 어, 그 저 리체 개피예요.
와, 점프로 피해버렸네. 아.
아깝당.
엄살 같은데?
어, 나 나였어?
어.
모습 보기
어, 나 피했다 생각했는데 뒷사람이 물렸구나.
어머, 어머.
네.
엄살 같은데?
나 루이스가 안 보입니다, 여러분들.
루이스 타워 뒤에 있었어요, 방금까지.
아, 오케이.
예. 어, 두 명 채찍?
갑니다.
많이 간절.
나와랑! 나왔어요. 하하.
나이스.
<laughs>
어우, 니콜라스 채찍 잘 물었어.
Quadra kill. 어?
괴로워하는 모습 보기 좋던걸?
아.
잘 안 됐어요.
<laughs>
아, 우리 지금 님도 잘함.
그
<laughs> 이럴 땐 님도 잘한다고 말해줘야 돼.
맞아.
<laughs>
응, 응.
압도적인 힘의 차이를 느껴라.
하지만 따봉은 또제님일 거라고.
어, 오케이. 나는 사법스님.
근데 이거 따봉 줘서 뭐 거의 도달을 다 하셔서 그런 건가요?
공식 요즘 또제님 하셔서.
네, 저희는 다 돌았어요.
음.
음, 저는 다 도달했어요.
네, 저도 그 상관에.
어, 벌방이 파.
저거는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아.
역, 저, 저거 립 다 먹고 있어요.
어, 저걸 살려?
타워를 지켜 절실함 입증해봐. 엄살 같은데?
옆에.
나이스.
나이스. 키 다 썼고.
어, 지금 어디 가시나 그렇게?
엄살 같은데?
어디 그렇게 가시냐고 묻잖아. 트리플 킬.
나이스.
아이.
일로 와, 이 녀석아. 나와랑 벌방 임팩트야, 이 녀석아. 어? 어? 메마티 당했다.
어?
나와랑 먹었어요.
에?
아야, 꺼라.
엄살 같은데?
어? 에바가 코 끌고 가? 아, 이건 조금.
에밀리 컷.
어우, 힐 키트 감사합니다.
오, 살려주세요.
클리브 실패.
오,
엄살 같은데?
나이스, 고마워요. 어!
나이스.
흠, 안돼.
와, 뭐가지?
클리브 이 장이에요.
오, 나이스. 좋대.
와, 한타 무한한타인데 대박인데?
스노우맨. 오, 배달 나이스, 배달 나이스, 배달. 오, 이게 바로 팀플이다 진짜. 오, 또 물었어. 에밀리, 아니 또 잡았다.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에밀리 지금 삼 데스.
엄살 같은데?
쟤 도망갔다 스키.
아,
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
아, 저거 공 발포
나 이상해. <laughs>
발포. 왜? <laughs>
엄살 같은데?
반잡.
에바, 에바 오른쪽, 에바 오른쪽.
네. 아이고 거미 먹었어요?
넘어져라! 짜릿짜릿한 이니시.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흥, 엄살 같.
아, 안돼.
앞에 회피기 빠진 에밀리.
어이구, 뒤에 레진스톰. 죽어요?
봤지? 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
아이고.
흥, 엄살 같은데?
<laughs> 클리브야.
<laughs> 잡기 잡기 잘 가라. 왜? 뭐, 왜, 왜 무슨 일이었어?
뭐 하셨어요?
숨 쉬어, 숨 쉬라고. 망가졌다 치카. <laughs>
아니, 결수를 탔는데 <laughs> 여기 언덕에 껴가지고 하루 종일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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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거 알지?
<laughs> 아하.
전방 타워 공격을 할 만했어?
결스를 썼는데 언덕에 저거 됐어?
언덕에 껴가지고.
응. 쭉 날라갔어?
스쿼트 하셨구나, 스쿼트.
아니, 그냥 여기서 계속
아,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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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쿼트했어?
스쿼트 하는 거 아니에요?
내려가지도 못하고. <laughs>
음.
완성.
써.
감사합니다.
론 있다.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노렸다.
괴로워하는 모습이 좋던걸?
까비.
진짜 가깝다. 맞죠? 예측 저거 잘했네. 어?
어, 좀, 근데
흥, 엄살 같은데?
다시 태어난다.
제게 규칙이 하나 있습니다.
다시 태어난.
오! 망했다!
엄살 같은데?
마무리가 안 됐다.
아, 죽었어.
스키궁 너무 잘 들어왔다. 개피?
아이고. 아이고 죽었당.
아.
아니, 에밀리가 내 거 벌방 맞고 안 죽었어. 나이스.
스키 궁 맞아서 그런가 보다.
어, 그런가 봐. 어, 두 마리 눕혔다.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니콜라. 니콜 개피 씨피? 니콜이 한다 저거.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잠깐만.
아이고. 나이스 리듬치기 나이스. 어, 아, 아.
아, 제발 내가 치는 거 건드리지 좀.
<laughs> 아이고.
로나다.
안돼 웨슬리 햄버거가 세상을 밥 도시락 도시락 도시락.
불멸의 공포를 느껴.
제...
날 혼자 두지 마.
컷.
나이스.
<laughs> 원래만도 못한. 잡으러 갑니다 에바.
뒤로 여기 온다.
아, 에밀리 회피기도 빼놨는데.
컷. 레이지톰.
어, 나 핑 찍어줬다요?
엄살 같은데?
나이스.
<laughs> 아이고 나 왜 맞았냐 방금.
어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같이 죽으라니? 애들 다 안 보인다. 어 제노?
제노?
제노 간대.
좋은 느낌.
어 제노다!
간절함을 보여봐.
제노스! 아, 목소리 먹혔어. <laughs>
다음엔 내가 도와줘.
나 방금 방금 저거 <laughs> 레이스톰.
응?
<laughs> 레이스톰 끝나는 거.
어, 봤지?
<laughs> 조심해요.
맞았네.
맞아, 저 론 왜 저러고 있어?
와, 세 명인데?
컷. 론 컷 했어요. 론 컷 했어요. 와 진짜 세다. 맞지?
응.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기 좋던걸?
탱커 칠 때마다 나 임팩트 먹으면서 벌방 쓰거든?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나이스?
아이,
컷. 아 어디 가세요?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기 좋던걸?
왜 이렇게 펄떡거려 얘. <laughs> 아야! <laughs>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기 좋던걸?
어 뭐 나온대?
론이에요, 론. 궁 쓰러 그냥 대놓고 걸어가는데?
엄살 같.
버틸 수 있을까요?
그럼요.
버텼네요.
나와랑.
아!
어머. 어, 나 풀피 됐다.
뭐야 방금? 어이구.
아, 호자야. 아이고, 호자야.
하지만 다시 태어나지. <laughs>
근데 애들 많이 나와요.
잘한다.
아야.
에바 캐피?
보태야 할 때이다.
뭐 밀려나는 거 봐봐.
흥, 엄살 같은데? 부수기 좋은 제철이 오고 있어.
일단은 에밀리 컷.
엑스칼라
어이구.
까비.
아 제발 니콜라스 이 미친 새끼야 그만 좀 건드려라.
스킬 컷.
<laughs> 파이퍼! <laughs>
아이고. 아 조심해요. 저 밥 먹어야 했어요. 아 이거 뭐 안돼. 안돼.
왜?
빼야겠다.
계속 거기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단 피해야겠.
어잉?
어 끝났네?
레나님 많이 빡쳤어.
어 사퍼스님 화가 많이 나셨어.
아니 클리브를 클리브 굶긴 새끼를 제가
계속 밀어냈나 보다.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금강새 섬정각을 때리는데 그걸 또 우클릭으로 빼가가지고.
저도 저도 그걸 봤어.